뭘 다시 찍어?
선생님도 오셨어요.
선생님. 전 저만 온 줄 알았어요.
너 하나만 가지고 어떻게 영화를 찍니?
다시 찍어야 해. 그대로 놔둬. 김 부장!
아니, 뭘 다시 찍겠다는 거야?
결말을 조금만 바꾸면 아주 걸작이 나올 것 같아.
아니, 걸작을 왜 만들어요? 그냥 하던 거 하세요.
그게 무슨 말이야?
아니, 나는 아예 캐릭터가 중간부터 바뀌네?
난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온다.
아니, 시정극에 공포물에 재난극, 괴기물까지. 이게 진짜 가능해요?
문공부에 살면 우리 다 그냥 다 죽는 거예요, 그냥.
그러니까 조용히 빨리 찍자고. 아주 색다른 장면을 만들어야 돼. 딱 이틀이면 돼.
조감독이 하루라고 했어.
어?
저 드라마 찍으러 가야 돼요.
시나리오가 좀 가혹합니다.
세트장을 폐쇄시켜.